맥추감사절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하실 때 큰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보리에 대한 어떤 기억들이 있습니까? 제가 잊지 못하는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입니다. 보리 타작하는 시기에 비가 엄청 왔습니다. 논에 보리를 재배한 경우는 건조할 수가 없어서 논바닥에서 보리가 삭이 나고 썩어가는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농부들이 신장로, 그 당시에 신장로라 그러는데 도로 가로수가 있는데 가로수에 줄을 묶고 거기에 볏짚을 쫙 늘어놓은 그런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예 이 보리 볏짚을 길거리에다 쫙 깔아서 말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막 지나가면서 보리는 좀 약해요. 그래서 눌려가지고 납작 보리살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여름방학은 참 신나는 방학이죠. 그래서 보리 그대로 여치집 또 귀뚜라미 집을 멋지게 만들어서 여치를 거기에 가두어 두기도 하고 귀뚜라미도 또 가두어 보기도 하고 그렇게 참 즐거운 여름방학을 보내는데, 여름방학 끝날 즈음에는 참으로 근심 걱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보리 이삭 죽기, <laughs> 그걸 주어서 또 학교에 가져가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보리 타작 해봤습니까? 네, 보리 타작 하고 나면 온몸에 보리 가시래기가 들어가가지고 정말 온몸이 벌겋게 그렇게 일어나는 그런 경우도 있었죠. 오늘은 한국교회가 지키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보리를 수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맥추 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한 3대 절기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맥추절에 일어났던 몇 가지 사건들을 보면 이 맥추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이 맥추절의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맥추절을 초실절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첫 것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성막 전문가인 강문호 목사님이 직접 이스라엘에 가서 맥추절을 어떻게 지나는지를 봤다고 합니다. 맥추절을 그들은 상당히 중요하게 지키고 있는데, 그 맥추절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은 농사가 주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다른 산업들을 다 갖고 있지 않아요. 공업 또는 상업. 그렇지만 이분들도 맥추절을 상당히 소중하게 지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을 연초부터 준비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보리 농사를 짓는 농부에게 미리 주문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보리 농사 짓는 농부는 주문을 다 받아가지고 거기에 의해서 보리씨를 밭에다가 뿌린답니다. 그래서 보리가 익을 때 이제 맥추절이 되면 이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은대요. 불러 모으면 도시에 있던 사람들도 맥추절 날은 전부 다 그 농토로 또 농가로 다 모인답니다. 그러면 농부가 이제 앞장서고, 그리고 회원들은 같이 쫙 줄을 서서 이제 춤을 추면서 찬양하면서 그 보리밭으로 다 가가지고 보리밭을 쭉 빙 둘러선다고 그래요. 빙 둘러서서 농부가 묻는답니다. 해가 졌습니까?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해가 졌습니다. 그 해가 진다는 말은 해가 지면서부터 그 다음 해질 때까지가 맥추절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묻고, 그 다음에 또 농부가 낫을 하나 들고 보리밭에 들어가가지고 보리 한 줌을 쥐고는 이 배로 보리를 벨까요? <laughs> 이렇게 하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낫으로 보리를 베십시오! 이렇게 하고, 다시 농부가 자, 이 낫으로 보리를 벱니다. 그리고 베가지고 그 보리를 이제 주문한 그 회원들에게 한 줌씩 한 줌씩 한 줌씩 그렇게 주는데, 그 보리밭에 10분의 1을 다 베가지고 그 다음에 한 줌씩 다 준다면, 그러면 그 보리를 받은 사람들은 함께 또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함께 성전으로 가서 성전의 하나님 앞에 그 보리단을 다 이렇게 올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강문호 목사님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첫 번째다. 하나님이 우리의 첫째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의 첫 번째다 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았겠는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첫 번째로 올려드리는 그런 퍼포먼스를 한다고 합니다. 이 맥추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는 날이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부터 나를 선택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엄청난 이 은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게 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다 보면 점점점 삶에 찌들어서 빛은 어두워지고 맛은 짠맛은 없어지고 싱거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도 사라지고 기도도 사라지고 감사도 사라지고, 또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있고 돈이 있고 명예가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자기 주장, 자기 지식, 자기 자랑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대신에 미움과 원망과 원수 맺는 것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며 하나님을 다시 첫 번째 자리에 모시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춘천의 광장교회 한 장로님은 목욕탕을 경영을 하시는데 매일매일 첫 손님이 내는 목욕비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을 하나 만들어 놓고 첫 손님 것은 거기다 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해요. 또 이 예광교회 어느 집사님은 옷장사를 하는데 첫 번 팔리는 옷값, 그것은 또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그래요. 근데 런닝구라든지 좀 값싼 거 팔리면 너무 드리기가 좋대요. 근데 어느 날 100만 원짜리 밍크가 팔려버렸대요. 그래서 그걸 100만 원을 드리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는데 그래도 결단한 터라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더 크게 축복하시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결단한 대로 첫 것을 늘 드리는데 그것이 너무 풍족해가지고 이 집사님은 교회 학교 선생님들 뭐 수련회 간다, 또 혹은 뭐 교회 무슨 행사가 있다 그러면 그 돈으로 풍족하게 그의 헌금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때는 장사가 좀 덜 돼가지고 돈이 좀 적게 들어오면 교사들이 먼저 알고 하나님 앞에 막 기도를 한대요. 하나님, 우리 집사님 첫 번째 비싼 거 팔리게 해주세요. 첫 번째 좋은 거 팔리게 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렇게 기도도 한다고 하는 우스갯소리를 제가 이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예, 맥추절은 하나님이 첫째로 회복되는 날입니다. 첫 번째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로 회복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잠언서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맥추절에 하나님이 첫째가 되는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맥추절은 오순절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오순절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을 기도하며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던 마가다락방 120문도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할 때에 3개월째 되는 날 시내 광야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약속하십니다. 셋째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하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 셋째 날 아침에 이제 온 백성들이 시내산으로 나아갑니다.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는데 여호와께서 강림하시는데 불 가운데서 강림하셨습니다. 다락방 120문도에게도 약속하신 성령님이 불로 임재하셨습니다. 성령 충만받은 제자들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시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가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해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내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십자가를 앞에 놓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와 모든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근데 돌아서서 베드로가 한 여종이 말하는 그 말에 두려움을 느끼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맹세하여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럴 때 닭이 울게 됩니다. 베드로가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 이후에 완전히 달라졌지 않습니까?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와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한 가운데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이럴 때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들이 감당하지 못하자 경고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리고 그들을 풀어줍니다. 그럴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조그마한 일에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숨어버리던 그 연약하고 그러던 사람이 이제는 두려운 게 없어졌습니다. 생명력이 속에서 펄펄 끓어 올랐습니다. 사람의 변화가 이렇게 성령 충만을 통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성령 충만의 역사를 통해 마치 죽은 사람이 살아나듯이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고 3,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고 5,000명이 세례를 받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조암신흥교회 성도 여러분, 살아나기를 축원합니다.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고 3,000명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언젠가 3,000명의 영혼을 주님 품으로 라고 하는 표어를 세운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을 우리 교회로 와서 우리 교회가 커지자 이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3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3만 명 중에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자, 3,000명을 하나님 앞에 드리자 하는 그런 결의였습니다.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꼭 드려야 합니다. 우리 유치부에서 저한테 목사님, 우리 유치부 교사들 제주도 보내주시는 거죠. 처음 시작할 때 10명이었는데 지금 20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서 우리 교인들이 보내주자 그러면 보내줄 수 있다. 한 번은 어쩔 수 없이 하면 우리 교인들과 함께 어느 부서의 교사들을 제주도로 보낼 것인가를 두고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 아동부도 지금 배가 되는 것 같고, 유치부도 배가 되는 것 같고, 지금 중고등부도 유소년부죠. 유소년부도 배가 되는 것 같고, 지금 모두가 배가 되는 것 같은데 뭐 아무래도 보내줘야 되지 않겠나, 다 보내줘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laughs> 생각은 합니다만 그것은 제가 혼자 결정할 일은 아닙니다. 온 교인들과 함께. 근데 꼭 3,000명의 절반이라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불의 역사가 일어나고 3,000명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꼭 일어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맥추절은 77절입니다. 신명기 16장 오늘 본문에서 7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77절을 지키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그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 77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하게 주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림과 나눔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신명기 14장 22절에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소산의 11조를 드리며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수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15장에 넘어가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은 가나안 땅에서의 삶의 철칙은 나눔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철칙은 나눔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복을 받는 비결은 주는 삶입니다. 누가복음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 맥추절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뒷전에서 이제는 다시 앞자리로, 첫 번째 자리로 옮겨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선이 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맥추절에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넉넉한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자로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질고 후하고 넉넉한 나눔. 주님께서 거기에 또 하나님께서 더 크게 채워주시는 은혜로 가득 차게 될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맥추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을 오늘 우리 모두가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리가 다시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질고 후하고 넉넉한 나눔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오후에는 함께 맥추절의 감사와 은혜를 찬양으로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시고, 주님, 오후의 찬양 예배는 풍성한 잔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준비한 모든 분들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